한국이 독립할 수 있었던 진짜 이유. 1945년 8월 15일 광복절. 한국인이라면 절대 잊으면 안 되는 날입니다. 무려 35년 동안이나 이어진 긴 강점기를 끝을 낸 날이고 그 기간 동안 나라를 위해 몸을 바친 분들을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죠. 헌데 말 그대로 강점기 강제로 점거하고 있던 일본인데 이 일본이 우리나라를 포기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었던 사건이 일본의 뻘짓 때문이었다면 믿을 수 있으신가요? 자, 그럼 오늘의 1급 비밀, 한국이 독립할 수 있었던 진짜 이유 지금 시작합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1941년 하와이. 한창 전세계는 2차 세계대전으로 대혼란 상태 속에 있었는데요. 그 대혼란 속에서 일본의 뻘짓의 시초가 되는 사건이 발발하게 됩니다. 바로 2차 세계대전에 참여하지 않은, 즉 중립국이었던 미국을 2차 세계대전으로 참여하게 만든 사건, 바로 진주만 공습이었죠. 당시 하와이의 진주만에는 미군의 함대들이 주둔하고 있었고 완전히 말 그대로 하와이였기에 편안한 마음으로 휴양을 즐기는 민간인들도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2월 7일 일본 제국의 폭격기들이 일제히 하와이 상공을 뒤덮고 이내 폭격을 시작했죠. 이는 말 그대로 폭격이었기 때문에 군인 민간인을 가리지 않고 대상에 포함되었고 결국 2시간 동안 이어진 일본의 이 폭격을 통해 미국은 2,000명 이상의 사망자와 300대의 비행기, 20척의 함선이 대파당하는 정말 역대급 피해를 입게 되었죠. 이렇게만 보면 일본이 에서 미국이랑 뭐 비빌 수 있거나 뭐 좀 더 높거나 미국을 찢어버리거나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 이때 일본은 미국에게 덤비면 그냥 찢기고 시체를 찾기 힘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를 비교한 데이터들을 보면 단순 국력이 12배, 이를 군사력으로 줄여보면 30배의 차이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지들보다 30배는 센 국가한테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개긴 거야 그냥. 실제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기습으로 이루어진 진주만 공습 자체도 성공률이 높게 쳐져서 50% 정도였다고 하죠. 자, 그렇다면 일본은 왜 정말 다행히도 중립국에 위치했던 이 미국을 이렇게 무리하면서까지 공습했어야 했던 걸까요? 당시 일본은 대륙 침략, 즉 중국을 털기 위해 중일전쟁까지 일으키며 세력을 확장하던 중이었습니다. 중국의 베이징, 텐진 그리고 상하이까지 점령하며 빠르게 중국을 침략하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당시 중국은 이 일본 말고도 다양한 서양 강대국들 또한 눈독 들이던 나라였다는 것이죠. 아니, 인구도 많지, 땅도 넓지, 자원도 많지, 이게 얼마나 맛있어 보였을 거야. 그렇게 한창 서양 국가들이 중국을 찜해놓고 있는데 이 만한 동양 국가 일본 아새끼들이 깝치니까 얼마나 눈에 거슬렸을 거야. 그렇잖아. 그래서 이제 서양 친구들이 한마디 하게 되는데, Ayo, 니네 stop stop, 적당히 나대고 뒤로 꺼져. 지금 가면 곱게 보내줄게. 오케이? 아니, 지들이 뭔데 나한테 지랄이야. 야야, 그냥 중국의 물자로 밀어버려. 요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해서 서양 애들이랑 일본이랑 중국으로 땅 따먹기 하고 있었다 이거지. 근데 이 일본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전쟁에 필요한 자원을 보충하기 위해 동남아시아를 점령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서양 애들, 그러니까 미국, 영국, 네덜란드 이런 애들이 중국 상황도 같은데 니네 좀 깝친다 하면서 이제야 정말 가둬두고 패기 시작합니다. 야야, 저기 일본 너무 깝치는데 이거 어떡하냐? 그러니까 좀 봐주고 가려고 했더라니. 지금부터 석유고 나발이고 뭐고 일본한테 수출 금지해. 이런 식으로 일본에 대한 수출을 완전히 금지하며 일본에 대한 견제가 시작된 것이죠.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일본의 석유는 대부분 미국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석유의 80%가 미국 거였다라는 것이죠. 완전 쉽게 말해서 그냥 됐다 이겁니다. 이렇게 수출 규제 한번 쳐맞은 일본은 아 됐다 이거, 아 이건 아니다 하면서 미국 가랑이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아 형님, 석유는 좀 그렇잖아요. 저희 석유 얼마나 급한지 아시면서 아이 참 빡빡하게 구신다 또 이런 거지. 이 말에 미국은 완전 대인배 마냥 제안을 새롭게 내놓는데요. 어구 그렇지, 우리 일본이 석유 없으면 힘들지. 야 그럼 우리가 다시 팔아줄게. 중국이든 한국이든 그냥 니네 식민지 다 두고 꺼져. 더 처맞기 싫으면 오케이? 라고 나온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일본은 그 말을 받아들이는데 는 개뿔. 아니 빠 그걸 포기하라고? 이거 안 되겠다. 야 포기 못해. 그냥 요렇게 대처하며 그냥 미국 석유 포기하고 최대한 빠르게 동남아까지 먹어버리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좀 빡세게 동남아 치려고 하는데 에? 중간에 태평양이 있네. 이거 미국 들이 또 깝치겠네 싶었던 거지. 그래서 우선 미국 들 좀 조져놓고 들어가자 해서 계획했던 게 바로 진주만 공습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구석에 몰린 쥐가 물어버린 거지. 자, 그럼 여기서 드는 의문점 하나. 진짜 미국 입장에선 일본은 끽 해봤자 쥐 한 마리 정도의 규모였을 텐데 왜 개 털렸던 것일까요? 이게 좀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아예 일본이 여기까지 올 거라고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었다고 해요. 이게 단순 거리만 봐도 무려 6,300km였거든. 그냥 폭격기 다 끌고 올 거라고 상상치도 못했던 거야. 실제로 일본의 폭격기가 미국의 레이더에 걸렸을 때도 미군은 그냥 미국 본토에서 오는 자기들 비행기라고 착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일본의 전력을 맞았고 결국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된 것이었죠. 이렇게 공습에 성공한 일본은 추가 공습 계획도 세우게 되는데요. 바로 진주만에 있던 유류 저장고, 항만시설 등 미군의 주요 시설 자체를 아예 전투 불능 상태로 만들 생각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俺の 목표는 이미 이뤘다 ですね. 공격 스토프 ですね. 미국 크가 위험하다 ですね를 시전하며 공습을 철회해버립니다. 이 공습이 취소되며 미국은 복수의 칼을 갈고 복수를 하기가 훨씬 수월해지게 되었죠. 그렇게 미국은 최대한 빨리 함대, 비행기들을 수리하고 일본 공격에 힘쓰게 됩니다. 한편 일본은 진주만 공습에 성공해 아주 기세등등해 있었는데요. 미국 크 우리 생각보다 너무 밥이었다 です. 생각보다 별거 없었다 です. 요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었죠. 한창 그렇게 기세가 하늘을 뚫던 일본은 한 번 더 미국 공격을 계획하고 실전에 옮기게 되는데요. 다음 타깃으로 정한 곳은 바로 미군의 비행기지 미드웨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진주만 공습에서 파괴하지 못했던 항공모함을 파괴하겠다는 목표로 공격에 나선 것이죠. 근데 이 미국 또 털리겠습니까? 아니죠. 일본 군끼리 주고받았던 암호문을 중간에 가로채서 해독까지 해버립니다. 그리고 곧바로 일본이 오는 길에 매복을 시켜놓았죠. 아니 이거 뭐 미리 준비하고 있던 미국을 뭐 일본이 당해낼 수가 있을까요? 전혀 아니죠. 그냥 털려버립니다. 분명 기습으로 공격을 진행했는데 오히려 지들 항공모함 4척을 추가로 잃어버리게 됐죠. 실제로 일본에게 이 미드웨이 해전의 패배는 크게 다가왔는데 이 패배를 시작으로 일본의 제해권과 제공권을 완전히 상실하게 되었고 태평양 주도권을 완전히 미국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그 이후에 벌어진 여러 전투들에서도 역시 일본은 대패를 하게 되고 미국은 이 새끼들 이걸로는 안 돼 하며 일본의 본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중심인 도쿄를 공습하며 일본의 극심한 피해까지 입히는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완전히 완전히 코너에 몰린 일본은 이거 좆됐다 데스네. 최후의 전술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자살특공대, 일명 가미카제 작전이었습니다. 가미카제 특공대는 쉽게 말해 조종사들이 비행기를 가지고 진짜 그냥 돌진해서 그대로 공격하는 말 그대로 인간 폭탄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뭐 여러분들도 들으면서 아니 저게 말이 돼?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실제로 이때 미군들은 너무나 당황했다고 합니다. 너무 멍청한 계획이라고 생각해서 말이죠. 아니 쉽게 생각해서 숙련된 비행사 한 명 만드는 게 여간 쉬운 일이냐고요. 그 베테랑 비행사들을 그냥 죽여버리는 게 계획인데 이게 멍청하지 않을 리가 없죠. 그리고 실제로 일본 내에서 이런 문제가 지속되자 일본은 어린 학생들의 기초 교육만 진행시켜 그냥 가미카제 특공대로 만들어버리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까지 왔다는 건 일본이 정말 끝까지 몰렸다는 반증이었고 이를 통해서 한국에도 서서히 독립의 빛이 밝아오기 시작하는데 그 빛의 정체는 바로 흰색 그림으로만 보면 참 아름답다는 그 버섯구름이었습니다. 어떤 이쁜 버섯구름 생성기 작은 친구 일명 리틀 보이를 꺼내게 됩니다. 아니 진짜 일본이 얼마나 빡치게 했었으면은 미국이 핵까지 만드냐. 이 정도면 일본도 대단한 거 아님? 이게 이 대본을 쓰면서 주변에 좀 물어보니까 꽤나 많은 분들이 핵이 일본 때문에 만들어졌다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우선 이 말은 100% 잘못된 거고 정확히 수정을 해드리면 일본 때문에 사용되었다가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미국은 왜 인류 최악의 과학기술이라 불리는 이 핵폭탄을 왜 만들었을까요? 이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선 아직 일본이 미국에게 제대로 깝치기 전으로 가봐야 합니다. 당시 미국은 2차 세계대전의 정황을 정말 면밀히 살펴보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나치 독일의 독재자이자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장본인 히틀러에게 핵무기가 들어갈 수 있다 라는 소문까지 그런 미국의 귀에 들어가게 되죠. 실제로 1938년 독일에서 우라늄 원자 핵 분열 실험에 성공했다는 실제 기록도 있습니다. 이 소식에 댐을 감지한 전세계 과학자들은 당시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 아인슈타인을 찾아가는데요. 아니 슈타인 형, 이거 나치 손에 핵폭탄이 들어가면 우리 다 떼는 거잖아. 이건 아니잖아. 그래 맞긴 한데 왜 나까지 찾아온 거냐? 아니 형, 내 말 들어봐봐. 우리 같은 쩔이면 미국이 이거 뭐 편지 보기나 하겠어? 형 같은 이 랭커가 딱 편지 써줘야 아 이거 좀 됐구나 할 거 아니야. 아이 참, 내가 잘나서 찾아왔다고 말을 하지. 맞지? 그치. 뭐 나 아니면 또 누가 이런 일을 하겠어? 내가 해줄게.
저기 루스벨트 대통령님, 지금 상황이 됐으니까 빨리 미국이 핵 먼저 만들도록, 어? 그렇게 뭔 느낌인지 알지? 그렇게 하나 만들어줘요. 슈타인 올림. 실제로 이 편지를 받은 루스벨트는 뭔 개소리인가 싶었지만 밑에 적힌 우리 슈타인의 친필 사인을 보고 아, 이게 스팸이 아니구나 하며 정신을 차렸고, 노벨상 수상자들을 포함한 능력 있는 모든 과학자들을 긁어 모아서 핵폭탄 개발에 착수합니다. 자자, 다들 모였지? 너네가 할 일은 핵폭탄을 만드는 거야. 언제까지? 무조건 그 독일 미친놈보다 먼저. 오케이? 일 시작해. 그렇게 실질적 책임자 레슬리 그로브스 장군과 이론 물리학자 오펜하이머를 주축으로 수많은 천재 과학자들이 모여 비밀리에 진행된 핵 개발 프로젝트, 일명 맨해튼 프로젝트. 그렇게 한창 핵 개발에 몰두하고 있던 도중 당시의 부통령이었던 트루먼은 루스벨트 대통령의 비서실로부터 급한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부통령님, 이거 큰일이 났습니다. 빨리 백악관으로 오세요. 아이, 또 무슨 일인데. 비서실에 다급한 전화에 백악관으로 곧장 달려간 트루먼은 영부인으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laughs> 내 남편 루즈벨트가 사망했어요. 뇌출혈로 말이죠. 아, 잠깐만. 그럼 내가 대통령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곧바로 트루먼은 루스벨트의 후임자가 되어 대통령직을 물려받고 취임식을 합니다. 2차 세계대전 중에 취임식이 치러지게 되고 취임식 이후 전쟁부 장관 헨리 스팀스가 트루먼을 찾아오는데요. 아, 저 부통령님 좀 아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대통령이기는 한데 무슨 일이야? 뭔데? 그게 지금 저희가 그 핵폭탄을 개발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 핵폭탄. 그래? 핵폭탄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성공을 하면은 진짜 독일이고 뭐고 미국이 세계 1장 그냥 먹는 거예요. 당시 부통령이었던 트루먼에게까지 극비로 시작된 프로젝트였던 것이죠, 이게. 실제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에 보안 유지가 정말 중요했다 보니까 여러 방법들을 사용했었는데요. 일단 요 프로젝트 이름 자체도 애매하고 누가 들어도 뭐 도로교통공사 느낌의 사업으로 보이게 맨해튼 프로젝트로 이름을 지었고, 맨해튼에 있던 본부 역시 시골 마을인 오크리지로 이동을 해서 비밀리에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연구도 오크리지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미국 전역에 약 30개의 단지에서 연구를 진행했고, 이 모든 연구단지에서 일하던 사람은 가명을 사용해야 했죠. 그러니까 옆에 누가 있는데 이름도 모르고 그냥 지냈어야 되는 거지. 아니, 이름을 떠나서 자기들이 거기서 하고 있는 일을 왜 하는 건지 무슨 일을 하는 건지조차도 몰랐다고 합니다. 저기 담당자님, 이건 왜 만드는 거예요 근데? <laughs> 아, 저기 철수, 아니 개똥아, 몰라도 되니까 그냥 해. <laughs> 오케이, 다친다 너. 요런 식이었던 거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게 무엇을 만드는 건지 아는 사람은 있었어야 됐으니까 그걸 완전히 감추진 못했는데 그런 사람들에게조차 입단속을 잘 시켰다고 합니다. 바로 핵이라는 단어 자체를 금지시키고 The Gazette라는 촌스러운 코드명을 사용해서 말이죠. 거기에 더해서 연구원을 떠나 청소부들까지 한 번 들어오면 연구가 끝나는 6개월 뒤에야, 이거 실화야 이거? 이곳을 나갈 수 있게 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그냥 아예 이곳을 잠시 동안 지도에서 지우다시피 했다는 것이죠.
아, 오케이. 그래도 알겠는데 근데 독일이 먼저 시작했다며. 근데 왜 미국이 만들었냐? 아, 그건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의 상황을 좀 확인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과거 제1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은 협상 국가의 많은 전투로 고전을 했었거든. 아, 그런 과거가 있다 보니까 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는 일단 소련이랑 독소 불가침 조약을 맺고 서유럽에만 집중하기로 했는데 이 영국을 제압하려니까 너무 빡센 거야. 진짜 뭐도 제대로 안 되고 그냥 뺑뺑이나 돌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결국 독일은 소련이랑 맺었던 독소 불가침 조약을 깨고 소련을 쳐들어가기로 합니다. 그 말은 뭐야? 또 제1차 세계대전 마냥 양대전선이 돼버린 거죠. 그럼 이 상황이면 어떡해? 그냥 핵이고 뭐고 공장이고 연구소고 일단 지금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먼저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아니, 당시에 독일이 연구 두 개조차 못할 정도로 가난했어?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텐데요. 이 핵 개발을 하는 데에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물자, 인력, 자본들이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아까 미국이 진행했다는 맨해튼 프로젝트에 대입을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무려 1년 동안 약 13만 명, 그리고 자본은 당시 돈으로 20억 달러, 그러니까 현재 가치로 환산해보면 한화 약 300조에 달하는 금액이 들었다고 하죠. 진짜 미친 겁니다, 이건. Insane. 요런 연구였는데 당시 양대 전선을 유지하고 있던 독일이 이걸 감당할 수 있었겠냐고. 그냥 포기해버린 거야. 개뻘짓을 하는 동안에 미국은 실험에 성공을 했고 핵무기를 먼저 선점하게 됩니다. 자, 이제 역대급 무기 핵무기가 생겼잖아. 그럼 이 무기 테스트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은 한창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일본이 가미카제나 바다랑 하면서 요를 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 미국이 결국 아, 니네 질려 너네 선물이나 받고 꺼져라 하며 히로시마의 원자 폭탄 리틀보이를 선물하게 되죠. 자, 근데 왜 하필 히로시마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다리 타기에서 히로시마가 나와서 뭐 이런 건 아니었고 과거 미국이 진행했던 도쿄 대공습에서 피해를 받지 않았던 곳이 바로 히로시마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핵폭탄의 위력을 전 세계에 선보이기 위해 너무 제격이었던 거지, 히로시마가. 그렇게 선정된 히로시마로 리틀보이가 떨어졌고 핵폭탄은 히로시마 전역을 처참하게 파괴하게 되죠. 실제로 이 위력이 얼마나 대단했냐면은 1945년 8월 6일 떨어진 리틀보이로 1945년 말까지 약 14만 명이 사망했을 정도의 위력이었죠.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니고요. 14만 명이요. 그걸 진짜 거의 라이브 그 자체로 본 전 세계는 야, 저게 뭐냐? 진짜 미친 거 만들어 왔네, 미국 놈들. 요런 반응들로 덮이게 되었고 공포에 떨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트루먼 대통령이 말도 안 되는 공포 선언을 추가로 하게 됩니다. 아, 저희는 일본에다가 핵폭탄을 투하했습니다. 다들 잘 보셨죠? 자, 근데 이제 가장 놀라운 게 뭐다? 바로 요게 더 있다. 그러니까 다들 미국 아래 무릎 꿇고 말들 잘 들어요. 오케이? 일본 하루빨리 항복하고. 네, 진짜 아무리 그때 일본이라도 이건 뭐 어떻게 개길 수가 없잖아요. 결국 일본은 항복을 하고 마는데요. 는 개뿔, 진짜 미친 깡으로 지배되어 있던 일본은 결국 항복을 하지 않고 건너서는 안 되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저 일왕님, 지금이라도 그냥 도계자 받고 미국한테 존나 빌죠. 이거 안 그러면 저희가 지도에서 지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맞아, 맞기는 한데 지금 우리가 도계자 박으면 이거 미국이 말도 안 되는 조건 들고 온다 ですね. 조금만 존버 타보자 ですね. 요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아니 일단 뭐 둘 다 바라는 게 있고 해야 뭐 딜을 치거나 할 거 아니야. 그렇게 대가리 깨진 일항의 어거지로 일본은 항복을 안 받고 다시 개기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됐겠어? 아, 아니 저 새끼들 진짜 징하다. 이빠 진짜 연을 끝내자. 야, 하나 더 떨궈버려. 그냥 요렇게 나와버린 거야 미국이. 아, 그렇게 이후에 나가사키의 두 번째 원자폭탄 팻맨이 폭발을 하고 나서야 일본은 공식적으로 나가사리 항복을 선언하게 됩니다. 요렇게 갑자기 진행된 일본의 항복으로 우리 민족은 35년 동안 이어진 일제강점기가 끝을 알렸고 결국 8.15 광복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독립의 기쁨도 잠시, 우리 민족은 독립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 미국과 소련의 영향 아래 두 개로 나뉘어져 한반도 역사상 최악의 전쟁을 벌이게 되죠. 요 이야기는 또 다음 다른 이야기에서 다루도록 하고 1부, 2부에 이어진 한국 독립의 뒷이야기 시리즈 봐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의 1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진실만을 담은 서류 1급 비밀 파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